다음은 브레인 다음은 뭐야 이게?
야. Dimension 점프.
Dimension Jumper.
Dimension.
Dimension이 무슨 뜻이죠?
차원 점프란 뜻이네요.
오!
상당히 멋있겠네요.
야!
뭐야 이거?
이 뭐야?
8차원이니?
뭐 시작하는 거 없나요? 레벨 여기 있네요.
뭐야 이거?
여기 이거 눌러야 되는 시작하는 거.
아, 야, 잠깐, 잠깐, 잠깐. 아, 누가 밀었어?
이거 누를 필요가 없는데?
아, 이게 내려가는 겁니까?
아니 너무 빨라 이거. 뭐야?
시프트 누르면서 와. 시프트 누르면은 괜찮아.
아, 이겁니까? 이런 겁니까? 아, 이런 건 제 오케이.
오, 시프트 누르면.
저 전문이죠, 이건.
와, 와.
<laughs>
야, 너네 왜 이렇게 잘해?
<laughs> 넘겨요.
어, 와, 어,
오, 오.
아, 이건 의외로 쉽네요.
예. 어, 그렇네.
쉽다고요?
와, 개 멋있어, 근데.
아, 여기서 빨라지는구나.
끝나고 와서 이거 봐봐.
어,
조심해, 조심해.
됐다.
가만히 있으면 풀려. 이거 봐봐.
왜?
개 알록달록해.
아, 알아. 알아, 이 자식아.
아, 오,
알아.
나 떨어질 뻔했잖아. 오.
간다! 야, 안 돼!
아, 돼, 돼, 돼. 돼, 천천히 해, 그냥.
안 돼!
된다니까.
아, 얘 끝났네, 그거. 너무 늦게 와가지고.
안 돼!
너무 천천히 와서
아.
안 돼!
약.
아, 저 떨어진다. <laughs>
<laughs>
하나야, 그냥 뒤져, 하나야. 그냥 뒤져, 하나야.
뒤져. 야, 약발 떨어졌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빨리 가.
안 돼!
오! 아! 나야! <laughs> 개자식아! 아, 진짜 미친! 아, 저 또라이인가?
아, 너 빨리 너 죽었다 와야 돼, 어차피. 절대 못 올라와.
아우, 씨. 어, 뭐야. 야, 나 밑에서 살았어.
어? 어?
나 지금 흰색 타고 가고 있어.
<laughs> 진짜?
어, 되는데? 아, 그냥 떨어져야겠다, 그래도. 아, 미친 하나. 이렇게 방해를 하네.
어떻게 레드는 근데 성공을 못하죠, 왜?
개허접이니까.
어려워요.
아,
오, 엄청 빠르게 오네. <laughs> 누가 걸어오는 모습이 엄청 웃기다.
너 이거 보여? 어떻게 확대해서 보냐? 안 보이는데, 난?
아, 여기서 그냥 오는 사람들.
야, 여기 왜 못 와? 빨리 와. 이건 되게 쉬운 거야.
그러니까 온다, 온다, 하나 온다. 이제 걷는 거 왜 이렇게.
아!
너무 빨라.
아이씨.
솔직히 지금까지 거 중에 제일 쉽다.
어, 이거 맞아. 그거 맞아. 제일 쉽긴 해.
아. 오, 누구죠?
자!
레드 선수.
아!
아, <laughs> 떨어졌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아유.
야, 이거 상상도 못하기 어려워.
뭐가 상상도 못하기 어려워. 이게 제일 쉽다니까.
<laughs> 근데 진짜 어려워.
그냥 이거 유리 따라만 점프하면 되는구만.
유리 밑에 함정 있어.
그거 그냥 달려도 돼.
아, 진짜?
뭐 지나가죠.
그냥 지나가죠. 빠르게 지나가는 거야.
뭐야, 그러면.
응.
이러면 되잖아.
어. 너 어디 갔어?
어디였어?
<laughs>
아!
야, 하나야, 너 떨어졌니?
제발.
여기 있는데?
어? 왜 거기 어떻게 들어갔어?
뭐야? 렉인가?
뭐야?
아닌데?
나왔다.
너 어떻게 들어갔어, 여기?
안 들어갔는데?
뭐야?
뭐야? 너 방금 해리포터였어.
진짜?
<laughs>
빨리 와!
아니, 얘 뭐야?
야, 그냥 달려. 달려. 그냥 길 보고.
아, 이게 그냥 달리면 된다니까.
그냥
뭐하는 게 안 돼, 이것도. 다른 거 잘하면서. 야, 쪼감이 이 와중에 37번밖에 안 죽었네.
어.
선방했다, 나는. 응.
<laughs> 선망했어? 아이. 아니, 그거 진짜 안 멈춰도 돼. 뭐 떨어질 곳이 없어.
다 떨어지는데 옆으로 가면 다 떨어지는구만. 아.
첫 번째 구간만 좀 어려운데, 얇은 구간.
그 다음은 그냥 진짜
응.
그냥 달려오면 돼. 나 그 말 듣고 그냥 막 달렸잖아.
그래? 나머지 다 첫 번째 여기까지만 쉬다 가면 되겠다.
야, 기다려봐. 내가 그냥 가서 보여줄게. 아, 답답해, 씨.
이랬는데 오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되게 쉬워. 이거, 이번 거 재밌어.
맞아, 이거 재밌어.
하나, 레드야, 어딨어? 가고 있어? 너 잘 가네.
그러니까 멈추지 말라고. 지금 멈추잖아, 네가.
아, 여기서 멈추지 말라고?
시프트를 누르지 마. 네가 이상한 거 알려줘가지고. 이씨.
온다.
이거
온다, 온다, 온다. 형 이제 풍경 즐기면서 와.
개쉬워, 개쉬워. 왜 멈춰?
아,
그냥 쭉 달리면 돼. 그냥 쭉. 오, 야, 뭐지?
이거 봐, 또 멈췄네.
온다, 온다, 온다.
아, 간다!
아, 바보야!
멈춰야지.
뭐해?
옆으로 틀어야지, 방 거기는.
너 달리라며, 달리라며, 달리라며.
아, 정말.
이번에 성공한다, 이번에.
여기에서 양형 기록 뛰어넘겠다. 레드가.
별것도 아닌 거에서 약하네, 쟨.
그러게. 온다, 온다.
어.
여기서 멈추지 말라고. 근데
와라.
아,
아, 거기 왜 뚫고 와, 바보. 아니, 병진이니? 아니, 그걸 왜 뚫고 와? 길은 따라와야 될 거 아니야.
저기서 바로 뛰어내리네.
그니까, 근데 누가 봐도 이거는 뭐, 그래, 옆으로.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옆으로.
그치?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그치?
점프, 점프. 점프, 그렇지.
이게
그래. 됐다.
그렇지.
뭐라고, 아, 가자, 가자.
갑시다.
아, 이게 누르면 무조건 아침으로 변하네.
와.
오.
아, 이제 여기 아니야, 여기?
예. 여기 8탄이 마지막이었고요.
여기네.
여기다, 여기다, 이제 여기.
저 첫 번째로 갑시다.
나 간다.
9탄.
비틀 주스.
비틀주스?
아닌가? 뭐였어, 이름? 대충 이건.
비틀주스 같은데?
비틀 주스인데요.
아, 나, 어?
비틀.
무당벌레 주스?
아, 역겹.
뭐지? 아, 이거 빨간 버튼이구나.
네.
5, 4, 3, 2, 1.
4, 3, 2, 1.
어?
우와.
우와.
뭔지 알겠다.
아, 와, 와, 와! 와, 미쳤네, 이거. 와, 나 방심하고 있었어, 미친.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와, 나 뚫렸는데 그게 막혀있네, 가니까.
나 여기 서 있어야지. 나 여기 서 있.
착시현상이 쩐다, 근데.
착시현상이 막, 와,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들어. 우리 잘 봐야 돼.
아, 검은색!
아, 와, 저 밑에 물 있긴 한데.
아, 오케이.
물 하나 있네.
물 있어, 물 있어.
검은색이네.
너는 내 기록을 넘지 못해.
<laughs>
나 1위야.
이 사방으로 다 있네, 물이.
아우.
예!
아, 진짜 힘들다. 아.
아, 감히 그 와중에 성공한 거야, 또?
와, 너 또 성공했어? 야, 너 해봤지, 이거?
아니, 진짜 안 해봤어.
아,
아니, 어떻게 계속 성공하냐고, 근데!
말이 안 되네.
야, 너 핵이야?
너무 사기야, 너무 사기야.
해봤네.
예.
해봤어.
좀 데려가.
야, 해본 것 같은데? 아, 야, 이거 어떻게 성공했어?
그래, 일로 떨어져.
이거 어떻게.
아, 누구 멈췄네, 죽었네.
야, 이거 어떻게 한 번에 성공해?
그니까.
아니야, 나 두 번째만 했어.
저기 중간에 꺾는 게 너무 어렵다.
두 번째 만에 한 것도 대단한 거야.
아, 씨. 아, 진짜. 이게 내가 아직 이거 떨어지는 요령을 잘 모르겠다.
아,
뒤로 쭉 떨어야 되나?
의외로 이게 이번 것도 좀 쉬운 편이야.
미친놈.
아니.
아닌데?
응, 아니야.
<laughs>
아이고, 씨. 각자 했다.
아, 뭐 가운데로 떨어져.
아, 이걸 어떻게.
턴이 있네.
이거는 중력을 거슬러야 돼.
그니까.
어우, 이거 진짜 힘든다.
야, 이거 두 번 꺾어야 되는데?
이거 한 번 더 꺾어야 돼, 밑에서.
오. 아, 마지막 끝에서 걸렸네.
아싸리 위로 가서 떨어져야 되나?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진짜 이게 방향이 잘, 이게 떨어질 때 자기한테 맞는 구간에서 떨어져.
안 된다.
자기가 맞출 필요가 없이. 근데 우리가 자꾸 다른 데로 맞추려 해서 그래. 제일 가까운 곳에 떨어져, 이렇게. 됐다, 됐다, 이거. 이번 거 모르겠다. 아, 엥.
에이, 이거 가만히 있으면 혹시 사나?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 말이 되냐, 그래?
절대 아니야.
나 100번 돌파, 어?
한 명 아깝다. 한 명 방금 아까웠어.
야, 나 100번 돌파했다. 아우.
오오오오오오, 누구 성공했다. 하나.
<laughs> 나
<laughs>
여기 계신데, 여기 계시는데, 하나.
미치겠다, 미치겠어.
하나 마지막 그 물에 있는 그 블럭 밟고 죽었어.
어. 아우.
야!
물에 있는 블럭.
성공했다!
얘도.
뭐야? 블럭이 있어?
물에 블럭 있어. 3개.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럼 뭐야, 그럼 거기 내려가서도 문제네. 오.
그렇게.
피해 이거.
아!
네.
그럼 움직이지 말걸.
야, 뭐 사람 같은 거 하나 서 있었다, 내 앞에.
아, 할아버지 방귀 냄새.
방귀 냄새? <laughs> 왜?
아,
오. 아! 아! 나 뭐 나가버렸어. 아, 씨.
레드야,
왜?
너 왜 수영하고 다녀? 밑에서?
에이, 제발.
찢었다.
일찍.
아야! 누가 건드렸니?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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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발 성공하자. 이번에 성공하자.
아니, 계속 쳐 뒤지면 깨, 언젠가. 됐다. 아이!
아이, 개.
뭐야 이게?
아, 없어지지 않는다.
아, 나 큰일 났다.
왜?
거기 모르고 나와버려가지고
응.
아!
이게 방향이 4개잖아.
어.
근데 <clears throat> 성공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어.
아, 진짜?
아.
거기는 버튼이 없어.
어떡해?
균아,
나 그래서 죽어야 돼.
균아,
아, 진짜?
왜?
미친.
나도 여기 왔어.
너 죽어야 돼.
어떻게 죽어?
물. 여기 물 들어와.
아니야, 이거 나갈 수 있을 거야. 나갈 수 있을 거야.
야!
아, 나갈 수 있을 거야.
야, 나 내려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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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여기 있다, 버튼 여기 있다!
버튼 있는 데야.
버튼 여기 있다. 아.
나갈 수 있어.
야, 아니네. 여기 다 연결돼 있네.
아니야, 여기도 있잖아, 이 멍청아.
거기도
연결돼 있잖아, 멍청아.
버튼 있어?
있죠, 여기 버튼. 여기 있잖아.
그래?
버튼 여기 있잖아.
여기네.
좋아요.
응. 와,
또 실패한 거는, 안 오는 사람은 또, 그분인 걸로.
아, 아.
레디가 이제 곧 내 기록 넘어서겠다.
<laughs>
아, 진짜 더럽게 못하네. 역시 게임 못해. 게임 못하는 애야.
갑시다, 저희.
근데 일단 물로만 떨어져.
어우, 깻목비.
<laughs> 화이팅.
야!
화이팅. 짝짝짝. 왜?
다이아몬드가 없어졌어, 내 다이아몬드가.
없어도 돼.
여기 보니까 당신의
야, 성공했냐?
아,
다이아몬드를 엔더 그 상자에 넣으래.
성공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물로만 떨어져, 물로만.
화이팅.
우리 대체 어디 있다? 아, 저기서 걸려.
화이팅. 정레드.
시작해, 시작해.
이번엔 안 죽겠지.
아, 자꾸 살짝 튀어나와 있는 게 걸리네. 아,
아, 진짜. 빡치네, 진짜로.
형 기록까지만 한다, 내가.
그대 기록 안에 깨야지. 이걸 막판에 레드가 역전하네.
이야, 짜짜짜짜찍.
야, 쪼감이 38번이야.
사람이 아니야.
게임 자체를 잘하는 유전자를 가지고 있나봐.
인정합니다.
아, 겜창 인생이라 그래.
됐어? 됐다, 보다.
성공했나요? 어디다, 어디다.
됐네.
어딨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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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딨니?
야, 길로 다 이어져 있잖아, 이거.
어딨니, 레드야?
여기 버튼 있다.
아, 그쪽 말고 이쪽일 텐데. 이쪽 파란 버튼 있는 데인데?
그 검은색 버튼이야? 아, 여기 있네, 레드. 레드, 이쪽.
나오세요.
걸로 나가, 걸로 나가.
뭐해, 레드, 일로 와.
걸로 나가도 돼.
그래서 오른쪽.
엿겜.
<laughs>
야, 내 기록 안에 진짜 깼네.
이쪽인가?
여기냐, 여기.
오케이,
어디야?
가자.
갑시다.
맞아.
쭉. 밝아졌어요.
아,
여기 보시면 밑에 램프 보면은 저희가 깬 데는 불이 들어와 있고 안 깬 데는 불이 안 들어와 있어요.
네.
알고 있어요?
어디 램프가 있어?
이,
이거.
밑에 램프.
그 밑에.
버튼 아래. 이거.
이번엔 웹인 거 보니까
아, 그렇구나. 이게 다 켜져 있네.
여기네.
거미인 거 같네요? 나 안 눌렀는데?
님들 둘이서 시작하래, 왜?
거미다! 우와! 와! 야, 애졌다, 애졌어.
애졌다, 애졌어.
뭐야, 바로 시작하지.
또 새끼검이 있어.
아, 왜 바로 시작해?
뭐야, 이거?
새끼검인가?
뭐야, 뭐야. 숨고를 시작도 없이.
숨을 왜,
시작이세요.
아, 야, 계속 바로 시작돼, 계속.
<laughs> 뭐.
뭐요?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가가생.
아, 어씨.
뒤짐.
어떻게 지나가는 거야? 가운데로 지나가면 안 돼, 이거.
이래도 너 어차피 네가 제일 처음 성공할 거잖아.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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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아! 거미 한 새끼 더 있어.
<laughs>
아씨.
거미 두 마리 있어. 저거 어떻게 피하지, 저거는?
아, 좀 크게 돌아야겠다, 이거. 에이. 아.
아.
처음도 못 통과하는데. 이거 뭐 떨어지는 위치가 있나?
어. 저 지존 못하네. 어, 됐어?
아.
됐어?
아!
와,
아!
저 세 번째 거미는 못 피하겠다.
갈색 거미.
세 번째 거미까지 있어?
갈색 거미.
아, 갈색 거미.
아! 씨.
걔만 피하면 되나?
걔가 마지막 그거야. 보스.
보스도 있어?
아, 저 말아, 저 말도.
말이 그렇다는 거지.
개.
아, 야, 성공했다.
와, 야, 이거 거미 어떻게
아, 오케이, 오케이.
방법을 알았냐?
아니, 성공했어.
아, 씨! 너 또 성공했어?
<laughs>
저게 사람이가
아래 그냥 떨어지면 살아.
떨어지는 걸
야,
몰라?
몰라.
너 이거 해본 거, 너 이거 해본 거 아니야, 진짜?
쉬워.
진짜 안 해봤어.
떨어지면 사는 거 모르냐고.
어, 됐다, 됐다!
야, 이씨, 됐다.
됐다! 어, 됐다, 아이씨.
아, 사스가 마지막은?
뭔 소리야 이게.
응. 어.
레드야, 그 빨간 버튼 쪽에 서 있어봐. 그쪽으로 잘 떨어지던데, 난?
어. 어우, 좋다. 어우, 좋다, 좋아.
누가 개소리니. 아, 따라잡겠대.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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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거 점프 된다.
어? 된다고?
되는 거 같아.
안 돼.
오, 된다.
어, 되지. 어, 된다. 어, 된다.
그래, 이거야, 이거. 원래 이래야 돼.
오, 된다, 된다. 야, 야, 이거 또 잘못 떨어지면 죽냐?
이거 잘못 떨어지면 뒤지는 거 아니야?
응, 맞아. 그래서 하지 말자, 그냥. <laughs> 피단다.
아, 저항이 있네, 저항이.
야, 저기 맨 첫 번째 거미에 있더라고.
안 해야겠다.
아니, 세 번째 거미 누가 부셔주면 안 되냐?
어, 뭐야, 야, 나 뒤짐!
어?
어, 왜 뒤져?
<laughs>
아, 어, 야, 근데 여기서 태어나, 죽으면.
어?
어?
아.
아, 그러면 하자.
아, 죽으면 여기서 태어나. 어.
우리 놀자, 놀자.
어, 놀자. 우리 저거나 하자.
첫 번째 거미에 있다고?
어, 첫 번째 거미, 제일 위에 있는 거미. 나 아까 상자 봤어.
아, 아.
아헤이. 에헤이.
어? 나 온 거 같아.
뭐 먹었어? 그 다이아몬드 먹어. 아까 나가 죽을 때 나 봤어.
다이아몬드?
오, 됐다. 엔더 박스가 있어.
응.
이 엔더 박스에 넣어놓으면은 다른 엔더 박스에도 있냐?
오.
아, 거미줄 있었구나.
어. 이어져 있는 거야.
정레드!
야, 레드야.
야, 이거 봐라.
응?
이.
나 세 번째 곰이 자꾸 가운데로 떨어져.
이거.
구경하러 가자.
그래.
아.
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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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함께 떨어져요. 그쪽으로 가면은.
뭐야? 뭐야! 야, 뭐야!
여기서 태어나죠.
아, 근데 여기서 태어나죠.
어.
좋네.
양.
양, 앙,
아, 도저히 떨어졌다.
오, 됐다.
뭐가 됐어?
재밌다 이거.
형이잖아.
<laughs> 재밌다 이거. <laughs>
레드야, 너 언제 할 거니? 진짜 아이언맨이 올라가네.
밥 드시고 오세요.
아.
아, 아.
야, 아.
예! 됐어.
성공한 것 같은데? 안 죽는데?
아, 됐다.
아, 죽었네.
다 올라왔는데 내가 한번 점프 또 뛰어갖고 죽었다.